아, 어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이에요. 지금, 아, 지금, 아, <laughs> 이게 웃겨서 웃는 건 아니고, 제 방송 오랜만에 해서 소리가 잘, 잘 들리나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. 일단은, 그렇게 뭐, 엄청난 얘기는 아니고, 그냥 제 개인적인 얘기 하려고 온 거예요, 여러분들. 많이 많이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, 뭐 이미 떠나신 분들도 있고 기-, 지금 기다리신 분들도 있으니까 더 이상 무시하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멘탈은 아직도 별로 솔직히 말해서 좋지는 않아요. <laughs> 좋지는 않은데 그만큼 안 좋은, 안 좋지만 여러분들도 안 좋잖아요. 그쵸? 저만큼 멘탈이 안 좋으실 분들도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무시하면은 여러분들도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음, 지금 진짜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 미안하고 제가 지금 이 상황을 제대로 올바른 시선으로 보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좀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너무 미안하고, 이미 아까도 말했지만 이미 제 방송을 등을 돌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뭐 지금 처음 오신 분들도 그렇고 짧게 이제 저를 이제 막 알기 시작한 분들도 그렇고 오래 보신 분들도 저 제가 한 대처랑 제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실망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많이 제가 여기저기 연락할 곳이 없으니까 메일로 많이 왔는데 진짜 따끔한 충고와 질타, 이제 뭐 더는 볼 수 없다, 뭐 이별의 말을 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런 분들을 잡을 수 있냐고 묻는다면은 저는 못해요. 왜냐하면은 그분들도 저처럼 생각 많이 하고 고민하고 지금 시간까지 기다리느라 진짜 지쳤을 텐데 그걸 제가 결정을, 그런 결정을 제가 어떻게 맡겠어요? 그쵸? 그 결정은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. 진짜 제 대처랑 제가 한 태도에 대해서는 진짜 너무너무 미안하고 이런 일로 걱정 끼치고 기다리게 하고 실망 끼쳐드려서 진짜 정말 죄송해요. 진짜 진짜 이거는 계속 생각하고 다시 고민하고 다시는 이런 일 반복하지 않게 공부도 하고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까지 물론 떠나신 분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도 저를 기다려주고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 저한테 뭐 지금 채팅도 그렇지만 <laughs> 채팅도 그렇고 메일도 그렇고 다들 뭐 저한테 많이 뭐라고 하시는데 네, 그거는 어쩔 수 없죠. 제가 잘못한 거니까요. 제가 잘못 대처를 했고 잘못 말했으니까 그거는 계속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이거는 진짜 꼭 제가 글로 정리를 해서 쓰려고 했는데 제 말을, 말로 해야지 좀 제, 저의 진정? 아, 뭐야, 진정이 아니고, 아, 뭐라 해야 되지? 제 진심, 아, 제 진심이 좀 전달될 것 같아서 일단은 많이 혼내주고 충고해주고 그, 그리고 또 걱정도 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, 어, 일단은 지금 당장은 다시 원래대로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지금, 지금 사태에 대해 조금 그 공부를 해야 되고 멘탈도 <laughs> 그렇게 좋지 못해서 음. 늦었다고요? 네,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. 저도 늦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온 거고요. 대처랑 태도도 잘못한 거 맞아요. 왜 그랬냐고 물으면 그건 제 잘못이라서 시간을 돌릴 수 있으면은 뭐 그렇겠지만 지금은 제가 잘못을 했으니까 그대로. 근데 더 이야기들을 해주고 싶은데 진짜 이야기를 할 수가, 하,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지금 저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제 말이 얼마나 무게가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또 다시 실수를 반복하고 싶진 않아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랑 똑같이 걱정해주고, 어, 해줘서 감사합니다. 많이 질타하고 충고해줘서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당분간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제가 이를 쉬러 가고 제 말에 대해서 좀 마음에 안 드시고 하신 분들은 제가 잡을 수 없으니까 저도 조금 지금보다 좀 더 침착해져서 제대로 방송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확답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메일도 너무 많이 받고 욕도 되게 많이 <laughs> 받았어요. 네. 뭐 욕이야 뭐 어쩔 수 없죠. 욕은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하시는 욕도 진짜 죄송하지만 그냥 받기만 할게요. 아무튼 뭐 더 얘기해드릴 수 없어서 죄송하고 아무튼 뭐 지금 등 돌리신 분들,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에서 더 실망을 하셔서 떠나실 분들도 정말 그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웠다고 전하고 싶었어요. 앞으로 함께 해주실 분들이 얼마나 계실진 모르겠지만 믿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
근데 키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. 저도 고민을 안 한 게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면 좋겠는데 이미 제 말은 들리지 <laughs> 않으실 것 같아서 어쩔 수 없고 정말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. 대본 아니에요. 채팅 잘 보고 있고 소, <laughs> 저 그것도 봤어요. 여러분들 채팅에서 그 캡처를 보내주셨더라고요. 술자리 하시고 보는 거 보고 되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잠깐만 구독자 채팅으로 할 수 있냐고요? 아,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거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하고 싶은 말씀이 뭔지는 알겠는데, 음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좀 더 쉬고 오겠다. 너무 미안하고 충고나 질타 이런 것도 받고 그냥 감, 감사하다 이것만 전하고 싶어서 제가 더 말씀드릴 거는 없어요. 질문요? 어떤 게 궁금하신데요? 근데 제가 말을 할 수 없다는 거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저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, 지금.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더 실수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고치고 있고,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이제 쉬고 올게요. <laughs> 멘탈, 뭐 저 때문에 멘탈 나가시고 저도 멘탈도 안 좋고 앞으로 멘탈 더 나가실 분들 있는데 다들 잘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, 우리. 언급 안 할 거면 왜 키냐고요? <laughs> 그거는 뭐 언급을 하는 게 할 수, 아니, 할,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저는 지금. 로아하러 가냐고요? 저는 이제 쉴 거예요.
굉장히 화가 나신 건 알겠는데, 아, 알고 있어요. 맞아요. 화가 나실 수밖에 없죠. 그것도 그렇, 그렇고. 네, 제가 미숙한 대처였고, 제가 진짜 너무 그렇게 말하고 그러면 안 됐는데, 네, 진짜로 그거는 계속 반성하고 앞으로 안 그러게 더 공부할 것 같아요. 뭐, 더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, 진짜, 진짜 답답하, 답답하지만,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이 너무 답답하겠지만, 진짜 미안합니다. 안 돼, 욕은 하지 마. 욕하면은 애들 여기 채팅에서 신고를 한다고요. 욕은 나중에 하고 해주세요. 아니, 아니, 그 여기서 욕, 지금 방송 켜져 있을 때 욕하면 신고 먹잖아요. 안 돼요. 그거는 본인이 신고 많이 먹어서 안 되는 거니까. 나 말고. 아, 웃는 게 그 웃는 게 아니긴 한데 아무튼 네, 충고 정말 감사하고 질타도 잘 받아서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들 감사해, 감사하고 정말 죄송합니다.